재래시장 갔더니 어, 싱싱하고 길이도 짤막짤막하고 맛있어 보이는 달래가 있길래 사왔어요. 어, 이게 삼백 그램인데요. 어, 제가 다듬어서 깨끗이 씻어놨어요. 길이도 짤막짤막해서 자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마트에서 사면은 왜 길이가 길쭉길쭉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봉지에 넣어서 팔잖아요. 어, 다듬을 때는 어, 여기에 뿌리 부분에 보면 까만 딱지 같은 게 붙었는데, 예, 그거만 제거해주고 누런 잎 같은 거 골라내면 돼요. 그리고 깨끗이 씻어주면 돼요. 어, 한번 맛있게 무쳐 보도록 할게요. 음, 고춧가루에 간장만 넣고 양념해서 이렇게 무쳐도 맛있는데 저는 오늘 고추장을 섞어서 어, 무쳐 볼게요. 고추장 크게 한 숟가락, 그리고 고춧가루 한 큰술, 그리고 간장 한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식초 한 큰술, 통깨 어, 한 큰술 반 정도, 참기름도 넣을게요. 참기름도 한 큰술 정도. 달래를 넣고 살살 훌훌 털어주듯이 이렇게 부드럽게 버무려줘요.
네, 달래무침 맛있게 무쳐보았습니다. 양념을 해서 이렇게 무쳤는데도 어, 싱싱하게 살아있어요. 어, 새콤달콤 매콤하면서 어, 너무 맛있게 잘 무쳐졌습니다. 이렇게 한번 무쳐 드셔보세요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